리비안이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. 그래서 리비안 관련된 실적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게 리비안이 내놓은, 그쵸, 실적 보고서죠. 항상 얘네들은 이렇게 내놔요. 이렇게. 항상 이 차가 보여. 근데 저는 이 리비안 차가 되게 이뻐요. 이 픽업 트럭이 되게 이쁜 것 같아. 좀 귀엽지 않아요? 이 눈도 그렇고. <laughs> 한국도 이 픽업 트럭 같은 거 타는 환경이 된다면은 참 재밌을 것 같아요. 그쵸? 이 뒤에다가 막 짐, 막 편하게 막 이렇게 싣고 막 다닐 수 있잖아요. 그쵸? 근데 그렇지 못한 게 약간 좀 아쉽습니다. 그래서 여기 뭐 하이라이트라는 걸 보시면은 생산량을 1분기 대비 50% 더 만들었다. 그 R1 라인업의 dual 모터 버전을 새로 신설했다. 그 gross margin도 개선됐다. 그리고 guidance도 올렸어. guidance도 우리가 52,000대로 올렸다. 그 다음에 수정된 EBITDA, adjusted EBITDA예요. 이건 뭐예요? 이익이죠. 이런 건 보면은 손실을 개선했다. 그리고 CAPEX 투자죠. 투자도 우리가 투자비를 좀 줄였다. 이렇게 해서 얘네들이 이야기하고자 하는, 그러니까 투자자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좋은 면모를 여기 6개 박스에 내놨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면 그런가 보다 하는데, 우리가 그 리비안 주가를 한번 봐야 돼요. 리비안 주가. 리비안. 리비안 주가. 보면은 애프터마켓에서 큰 움직임은 없어요. 24.81. 그래서 아마 리비안 주식을 갖고 있는 주주분들 계실 수 있어요. 그러면 아니 이렇게 좋은 실적을 내놨으면은 guidance도 좋고 이렇게 폭등해야 하는 거 아니야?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. 자, 제가 일단은 그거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. 리비안 해서 revenue는 1.12 billion이 나왔는데 월가 예상치는 1 billion이었어요. 1 billion. 그러니까 이거 상회를 했죠. 그 다음에 EPS 이익은 마이너스 주당 마이너스 1불 8전이 나왔어요. 근데 월가에서는 마이너스 1.41 센트 이렇게 나올 줄 알았는데 어떻게 됐어요? 이것도 비트라고 하긴 뭐하고 이익이 줄어들었어요. 아, 이익이 손실이 줄어들었어요. 손실이. 그럼 좋은 거죠. 그쵸? 좋은 거고, 이 guidance도 보면은 원래는 지난 분기에 올해는 5만 대 하겠다 했던 거를 5만 2천 대로 올렸고, 근데 EBITDA loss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던 달러는 안 넣었구나. 마이너스 4.3에서 마이너스 4.2 billion으로 효율화 시켰고 CapEx도 2 billion에서 1.7 billion으로 낮췄어요. 그래서 생산의 효율성을 얻었고 그다음에 in-house, 그러니까 리비안 안에서 직접 만드는 부품들이 좀 생겼고 거기다가 supply chain, 물류 쪽에 상황이 많이 개선이 되면서 우리가 원래 예상했던 2 billion보다는 좀 적은 1.7 billion만 우리가 있으면 될 것 같다 라고 하면서 여러모로 흠잡을 데 없는 굉장히 좋은 실적과 guidance를 내놨습니다. 그래서 delivery를 보면은 지난 분기 대비해서 50% 신장하는 모습 보였다. 원래 그 예상치는 11,000대인데 이번 분기에 12,640대를 delivery를 했답니다. 네. Gross margin도 이익이죠. 이것도 Q1 대비해서 뭐 50%, 뭐 금액은 뭐 이렇게 중요한 거 아니니까 50% 신장하는 모습 보였고, 얘네들이 그 Enduro Drive Unit, 이게 뭐 차량에 어딘가에 들어가는 뭔가 봐요. 뭐 엔진 관련된 뭔가 같은데 뭐예요 이거? 미션이에요? 뭐예요? 여하튼 Enduro Drive Unit을 자체적으로 이제 생산할 수 있게 돼서 이게 차량 전체 차량의 비용, 투입 비용, 원가, 투입 원가를 25% 절감할 수 있었다. 이런 얘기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번 저기 분기에서 생산량을 보면은 R13, R1T, 그러니까 픽업 트럭보다는 R1S, SUV를 한 70% 정도 생산했다. 이런 얘기 합니다. 그 이유는 SUV에 대한 backlog, 그러니까 그 수요가 너무 많아갖고 이쪽을 만족시킬 수밖에 없었대. 그래서 R1T보다는 R1S 쪽으로 생산을 좀 많이 집중했다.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거기다가 얘네들 지금 보면은 여긴 안 썼지만은 이 들고 있는 돈, cash, 자금은 현재 11 billion 정도 넘어요. 11 billion 정도 넘습니다. 11 billion 정도 넘는데 굉장히 많은 거예요. 11 billion 정도. 그래서 얘네들 그 내용을 보면은 약간 inventory 재고죠. 이게 재고가 좀 늘어나는 모습이 보여요. 그 재고가 늘어나면 안 좋잖아요. 그쵸? 안 좋죠? 근데 이거는 재고가 늘어나는 모습은 뭐냐?
생산, production ramp-up이 잘 되면서 지금 재고량이 이렇게 늘리고 있다. 이런 얘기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재고가 느는 게 막 안 팔려서 느는 게 아니고 생산성, 생산의 효율성이 좋아지면서 늘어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진짜 좋은 실적과 guidance를 내놨습니다. 네, 좋았어요. 리비안 그 발표된 내용을 보면은. 근데 왜 이렇게 안 올랐냐? 애프터마켓에서 폭등해야 하는 거 아니야? 막 이렇게 막 짜증 낼 수 있어요. 짜증 낼 수 있습니다. 근데 리비안이 이때부터 거의 2배 올랐어요. 거의 한 3개월 만에 2배 올랐어요. 2배. 2배 올랐기 때문에 그 상당한 그 상승분은 이미 좀 반영이 되어 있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은 기대치가 높았는데, 그쵸? 기대치가 높았는데 그 기대치를 다 만족을 시켜주고 그 이상의 guidance까지 줬습니다. 그래서 리비안 관련돼서는 여기까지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질문 있으시면은 네, 채팅창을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질문 주시고요. 오늘 조금